안녕하세요. 앤트맨의 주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장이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네요. 어제는 양시장이 하락을 했는데 오늘은 하락한 만큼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를 통해서 꾸준한 수익을 잘 내고 계십니까? 이 주식 투자라는 것이 가장 어려운 것이 한두 번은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이 꾸준한 수익, 잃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기가 참 어려운 환경입니다. 누구나 주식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주식만 하고 살고 있겠죠. 저는 이 주식 투자를 시작했던 계기가 결국엔 이제 나이를 들고 은퇴를 하게 되면 별도의 수입이 있어야 하는데 이 주식만큼 나중에 노후에 대비할 수 있는 벌이라고 하죠. 수익을 낼 수 있는 매체가 저한테는 요거밖에 없더라고요. 사실상 나이가 들면 은퇴를 하게 되고 뭔가 가계적인 기반을 갖춰놓지 않으면 살아가기 힘든 세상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돈이 없으면 정말 살아나기 힘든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이후에 지금 현재 시점보다는 향후 5년, 10년, 15년 뒤를 생각을 하면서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려고 주식 투자를 시작을 했고요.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누군가는 많은 수익을 냈을 것이고 또 누군가는 많은 손실을 봤을 것인데, 코스피가 3000에서부터 2000까지 쭉 떨어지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은 손실을 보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에 모두 열광하는 그런 주식 시장이 코스피나 코스닥이 하락을 하면서 손실로 전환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재미삼아 시작을 했던 이 주식 투자가 나중에는 내가 이 주식을 왜 시작을 했나 할 정도의 후회도 들고 뭔가 자괴감에 빠지게 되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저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잃지 않고 꾸준하게 돈을 벌면 가장 좋겠지만 뭔가 자신의 노력과 학습이 없는 상태에서 그저 다트 던지듯이 운빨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낸다면 사람은 굉장히 거만해지게 되어 있어요. 뭔가 이 시장이 굉장히 쉬워 보이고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시장이 강하게 움직일 때는 내가 어떠한 종목을 사더라도 수익이 나지만 시장이 무너지고 이런 횡보장에 들어오게 되는 경우는 정말 좋은 종목을 잘 선택하고 매수 타점을 잘 선택하지 않으면 수익을 내기가 정말 힘든 그런 시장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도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또는 예수금이 손실이 나고 있다면 다시 한번 나의 매매 패턴과 종목들을 살펴보시고 내가 어떠한 종목을 왜 이 자리에서 샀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되돌아보는 자기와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저 앤트맨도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나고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퇴출당하지 않고 현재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만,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이 꾸준한 종목 분석과 종목 발굴 그리고 자신만의 마인드 싸움에서 어느 정도 이겨내야 꾸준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신과의 싸움에서 꼭 승리하셔가지고 이 어려운 시장에서 퇴출당하지 않고 꾸준한 수익을 벌 수 있는 그런 활용도로 잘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저 앤트맨은 제 채널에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코리아 서키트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좀 올랐어요. 저번에 제가 코리아 서키트 종목 괜찮다고 리뷰 영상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그때 혹시라도 관심을 가지셔서 매수를 하셨다면, 자, 오늘 좋은 양봉의 수익을 내실 수 있었겠네요. 자, 일단 그때 관심을 갖지 않더라도 지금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터지는 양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항상 이제 주가를 볼 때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눈에 띄죠. 뭐 오늘 코리아 서키트도 15% 이상 주가를 쏘니까 저도 다시 한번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 일단 월봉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시면 코리아 서키트의 전반적인 주가의 흐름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월봉상에서 보이는 코리아 서키트의 단기적인 지지 라인, 주가가 좀 조정을 준다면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 대략 한 12,000원 정도로 보여지고요. 지금 이제 오늘 주가를 쐈으니까 단기적인 슈팅이 나왔는데, 주가가 조금 더 위로 overshooting이 나오면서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대략 한 18,000원짜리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은 좀 있습니다. 자, overshooting이 나온다라고 하면 대략 한 20,000원짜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자, 위로 보시는 요 구간이 지금 박스권 상단의 단기 저항 구간입니다. 그래서 코리아 서키트를 현재 보유를 하면서 수익이 나고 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대략 한 20,000원 정도 자리를 목표가로 잡으셔가지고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서 크게 올라가면 자, 요 자리에 매도를 하고 나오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부터 코리아 서키트가 내가 눈에 들어와서 좀 매수를 한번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신다면 지금 이제 16,000원짜리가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왔잖아요. 자, 분봉 차트 보시면 자, 분차트에서 주가가 오늘부터 주가 슈팅이 쏴서 쭉 올라갔어요. 자, 분차트에서도 이렇게 음봉이 거의 없는 양봉으로만 주가를 쐈기 때문에 지금 뭐 마이너스, 그러니까 플러스 14%인데 이 자리에서 뭐 시장가로 매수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그런 발상이고요. 이제 주가가 좀 조정을 주면서 내려올 때 그런 시점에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봐야 되는데, 뭐 워낙 오늘 강한 움직임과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조정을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어요. 좀 상황을 좀 보면서 지켜봐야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차트를 보면서 기반으로 매매를 해본다면 조정을 주면은 대략 한 14,300원, 네, 요 자리까지 좀 내려오면 요 지점에서 한번 1차 매수로 매입을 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조금 조정 주면서 적어도 주당 한 1,500원 정도 떨어지면 그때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일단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으니까 요 시점부터 주가의 흐름을 한번 관망하면서 지켜보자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제가 종목을 볼 때 가장 눈여겨보는 것이 이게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지금 보시면은 오늘 하루 터진 거래량이 대략 한 350만 주 정도 되거든요. 지금 이제 1시가 다 돼가니까 앞으로 이제 한 2시간 반 정도 장시간이 남았는데 대략 한 500만 주 정도까지는 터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일단 좀 상황을 지켜보면서 지금 현재 14%인데 또 막판에 후반에 또 끌어올리면서 상한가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윗꼬리를 달면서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 시점은 이후에 또 내일 모레 이제 이렇게 양봉이 나온 D+1에서 D 플러스 한 7일 정도까지 한번 지켜보세요. 그래서 만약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조정을 주면 thank you 하고 매수를 하면 되고, 만약에 조정을 주지 않고 그냥 막바로 다음날부터 갭을 띄우면서 날아간다, 이렇게 빵빵빵 튄다라고 하면 그때는 그냥 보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주식 투자는 여러분들이 이제 심리적인 싸움이에요. 너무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조바심을 가지고 매수를 한다면 이것조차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내 돈을 주면서 투자를 하는데 이런 스트레스까지 받으면서 돈을 벌기에는 너무 힘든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제 주식 투자라는 것이 매번 수익을 날 수만은 없고, 또 내가 매일 수익을 잃지는 않아요. 또 어느 간간히 이제 수익을 보고 따고 나오는데, 이제 우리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내가 이제 이 종목 또 다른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최대한 끌어내려면 이 주식 투자라는 것이 이제 거의 홀짝 아니겠습니까? 주식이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아니면 옆으로 이제 횡보하거나 총 이제 세 개 중에 하나가 움직일 텐데, 최대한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을 끌어올려서 10번 중에 적어도 7번에서 8번 정도는 승리를 하고, 나머지 한 2번 정도는 손실을 보더라도 내가 번 금액이 있으니까 그걸로 좀 상쇄하는 요런 정도의 투자 전략과 매매 전략을 짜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10번 매매했는데 10번 다 이길 수는 없어요. 10번 다 이긴다고 해서 방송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하고 이런 사람들은 사기꾼이니까 그런 사람들은 절대 믿지 마시고요. 최대한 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그러니까 이 종목을 선택을 했을 때 내가 이 종목을 왜 선택을 했느냐. 지금 예시로 드리는 코리아 서키트는, 코리아 서키트를 제가 오늘 왜 관심 종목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영상을 보여드리냐면, 우선 첫 번째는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조금 많이 빠졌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저점까지 해서 대략 63% 정도 빠졌는데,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재무 상태가 아주 건전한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이에요. 국내에서 이제 PCB 제조, 회로기판을 제조하는 그런 회사고, 그런 부분에서 주가가 실적도 많이 올라갔고요. 지금 이제 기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시총과 그 매출액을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시가총액이 지금 3,200억인데 매출액이 1조 4천이에요. 그러니까 시가총액보다 벌어들이는 금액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PBR이나 ROE가 많이 높을 거고, PBR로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0.78밖에 되진 않아요. 이게 PBR이 이제 1 정도가 돼야 자기 현재 기업에 대한 가치 평가랑 똔똔이라고 보는데, PBR도 많이 떨어져 있고, 그리고 BPS도 17,000원 정도 가 있잖아요. 그리고 사내 유보율도 2800%, 그리고 부채 비율이 뭐 63%밖에 안 되지 않기 때문에 회사가 건실하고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고, 뭐 기업에 대한 부분에서 뭔가 이런 리스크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현재는 이게 이제 코리아 서키트에 대한 대주주가 영풍그룹이에요. 지금 영풍그룹이 약간 경영권 분쟁의 불씨가 좀 있어요. 지금 보시면 고려아연 매입을 해야 되는데, 이 코리아 서키트에 대한 현금성을 가지고 고려아연을 좀 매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이런 경영권 분쟁에 따른 피해를 코리아 서키트가 조금 보고 있지 않은가. 그러니까 주주 입장에 봤을 때 배당도 없고 주주 환원 정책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현재는 이제 매입에 대한 시점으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은 종목인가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이 리뷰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거를 다 배제하고 뭐 이런 종목에 대한 이슈라든지 뭐 기본적인 것들을 배제하더라도 단순하게 기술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나오는 이런 시그널이 나오면 일단 어떤 종목이 됐건 간에 한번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양봉이 나왔다는 소리는 요 자리에서 지금 돈이 들어왔다는 소리거든요. 거래량을 보시면 전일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보시면은 이제 요때 2022년 3월 달하고 요때보다도 거래량이 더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2021년 1월 20날 발생됐던 거래량 이후에 최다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바닥 구간에서부터 11,500원 터치를 하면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고개를 드는 모습이니까, 뭐 요 이후에 주가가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뭐 오버슈팅이 나오면 그냥 보내주시고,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제 음봉 매매로 조정을 주면서 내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준다면은 그때는 한번 들어가 보도 충분히 좋은 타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금 분봉으로 봤을 때는 대략 한 14,200원 정도에서부터 들어가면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직전에 저항을 잡았던 요 자리, 주가가 떨어질 때 더 이상 주가의 하락을 멈추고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바닥을 찍고 여기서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무너졌을 때 다시 올라올 때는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는 이런 연출이 나왔기 때문에 우선 1차 매수는 14,300원, 200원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그리고 주가가 한 번 더 조정을 주면 내려온다라고 하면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11,500원에서 매수를 한다면 뭐 굉장히 좋은 타점으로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올라가면 위로 대략 한 18,000원에서 20,000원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그런 전략으로 들어간다면 적어도 한 15%, 20% 정도의 기대 수익을 노리면서 들어가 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후에 주가의 흐름을 뭐 예측한 대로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고 예측한 대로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 매수 자체를 어느 정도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근거하는 자리에서 내가 이 자리에서 왜 매수를 하려고 하는지를 좀 기준을 잡고 들어가면 그냥 묻지마 투자를 할 때보다는 그래도 좀 현실적인 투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코리아써키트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뭐 기업에 대한 내용이나 개요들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뭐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는 조금 그렇고요. 일단 뭐 회로기판을 만드는 회사고 전반적인 지표 현황이 돈을 버는 매출액에 비해서 주가가 좀 많이 빠져 있다라는 부분들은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1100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뭐 큰 금액이 아니라 작은 금액으로도 주가를 좀 띄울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그리고 주주현황에서는 영풍그룹이 대주주인데 지금 영풍그룹에서 이제 경영권 분쟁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슈가 좀 있고, 회사 자체는 뭐 굉장히 건실한 회사입니다. 돈도 잘 벌고 있고 실적도 좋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제 재무 상태만 보시더라도 좋은 실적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하지만 이제 배당도 없고 주주 친화적인 부분이 좀 없기 때문에 이 코리아써키트 주주분들은 다소 불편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좀 주가가 상승하면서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한 65% 정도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좀 바닥 부분에서부터 거래량이 터지는 이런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후에 주가의 흐름은 누군가의 돈이 들어왔고 그 돈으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제 눈에는 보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주가에 조정을 주면서 약간 밑으로 흔들기가 나오면 그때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고 있고요. 자, 분봉상에서 보셨을 때 오늘 이제 주가가 강한 상승으로 주가가 쭉 올라갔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장 초반에 주가 상승했을 때 여기서 조정받고 이렇게 주가 슈팅하잖아요. 그리고 밑에서 조정받고 한 번 더 주가 슈팅하는데, 일단 14,200원짜리까지는 좀 기다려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위에 14,800원짜리도 있는데 일단 최대한 저점에서 매수하려고 하면 요 자리까지 좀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관점을 좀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일봉상에서 여기 11,500원이 직전 저점이거든요. 그래서 대략 한 12,000원 정도에 2차 매수해서 2분할로 매수를 하신다면 저점에서 좀 싸게 매수하는 그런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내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에 종목이 내려오지 않는다면 일단 관망만 하고 그냥 주가가 오버슈팅으로 날아간다라고 하면 그냥 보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가 된다라고 하면 18,000원에서 20,000원짜리, 자, 요 구간에 매물대 구간들이 쌓여 있으니까 단기적인 매물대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갈 때 요 자리에서 저항받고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목표는 18,000원에서 20,000원짜리를 생각하고 내가 저점에서 매수한다면 약 20%의 단기적인 기대 수익을 노리면서 코리아 서키트를 들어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을 보시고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이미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이후에 주가의 흐름이 한 번 더 조정을 주면서 나에게 매수의 기회를 준다면 이런 시점에 매수해서 주가 반등 나올 때 목표하는 그 지점까지 잘 버텼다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코리아 서키트라는 종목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전반적인 시장이 그렇게 흐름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지난밤에 미국 증시가 나스닥이 한 1% 정도 빠졌는데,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닥이 1.5% 정도 상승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제 4분기 실적 시즌이에요. 실적 발표를 이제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실적이 조금 안 좋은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실적 시즌에는 최대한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짜셔야만 그래도 반등도 나오고 수익을 줄 수 있는 높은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종목을 고르실 때 항상 기업의 실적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 정도까지만 꼭 체크를 하셔가지고 투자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